한로에는 여름철의 꽃보다 아름다운 가을 단풍이 짙어지고 오곡백과를 수확하기 위한 타작이 한창 이루어집니다. 가을 곡식은 찬 이슬에 영근다는 속담이 있듯 한로에 만나는 고구마는 특히 아주 맛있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제로웨이스트 꿈나무로서 어, What's in my bag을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네, 별건 아니지만 아주 재미있는 네, 가방을 구경시켜 드릴게요. 일단 제가 꽤 오래 들고 다닌 가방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삼백 일? 이백 일 이상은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등산할 때, 산책할 때도 많이 들고 다니고 촬영 갈 때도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어쨌든 이 안에 뭐가 들었냐면 음, 일단 저의 소중한 텀블러, 텀블러가 들었습니다. 이 텀블러는 제가 커피 귀신이어서 커피를 꼭 담을 때 필요해요. 이게 잘 이렇게 쪼매져가지고 이렇게 꽉 잠그면 셀 일도 없고, 네, 아주 예쁘죠? 기특한 아이입니다. 얘는 물통. 물통을 안 갖고 다니면 꼭 물을 사 먹게 되더라고요. 물을 산다는 건 플라스틱 소비를 또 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물통에 물을 안 넣어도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어디서나 이렇게 물을 담아 먹을 수 있잖아요. 아, 뭐 아리수도 있고. 그래서 이 물통과 텀블러를 같이 갖고 다니는 편이에요. 이거는 프로듀스 백 같은 건데 여기 안에 저의 아이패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혹시나 소중하니까 깨질까봐 이렇게 갖고 다니고, 대본, 대본도 있고, 아, 이거는 아이패드 펜슬 이렇게 갖고 다니고, 얘를 장 볼 때나 뭐 또 비닐이나 백이 필요할 때 따로 쓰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보관해서 같이 갖고 다니기도 해요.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쓰는 중입니다. 그리고 아 이거 락앤락 아니면은 이렇게 스테인레스를 갖고 다니는데, 여기다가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채워서 갖고 다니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빈통을 가져갔다가 여기다 김밥을 담아 달라고 해서 먹기도 하고, 과자, 빵 이런 거 포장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음, 아주 착한 아이. 스테인리스를 사용하는 건 좋은 게 일단 냄새가 안 나요. 냄새가 안 나서 김치 같은 걸 냄새가 정말 심한 걸 담았다가 씻어도 깨끗하게 그냥 다시 무의 냄새가 난다는 거? 그게 아주 장점이에요. 조금 무겁긴 하지만. 어, 여기, 여기 내 마스크가 있네요. 마스크. 마스크 참 좋아요. 여기 코가 이렇게 조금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이거 그린블리스라는 데서 산 건데 너무 좋아서 저는 하얀색보다 좀 자연의 린넨색을 좋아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때가 탄 마스크를 쓰고 다니냐 이러는데 아주 깨끗한 아이입니다. 천 마스크가 좀 두렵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집에 오면 손 닦을 때 같이 빨아서 두면 그 다음날 바로 바싹하게 뽀송뽀송하게 말라요. 그리고 조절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네, 이거는 나의 칫솔, 얘는 치약, 얘는 치실, 얘는 칫솔. 칫솔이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이게 편백나무 케이스인데 원래 이것만 갖고 다녔더니 이렇게 펜 가방에 막 이렇게 넣고 다니니까 좀 지저분해서 이 천 바구니를 사용하고 있어요. 천주머니 아주 좋아요. 딱 들어가더라고. 대나무 칫솔이 제로웨이스트 실천할 때 텀블러 다음으로 갖고 다녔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이 느낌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일단 버릴 때 좀 덜 양심이 찔리고. 네. 편백에서 자연적으로 소독을 시켜준다고 해요. 편백의 효과가 그렇게 좋다고 해서 이거 쓰고, 이거는 치약, 고체 치약. 이렇게 고체를 넣고 다니면 하나씩 먹어서 치약으로 쓰고, 그리고 치실 이렇게 끊어서 쓰면 아주 좋고요. 근데 이게 또 리필이 돼요. 이렇게 빼면 이게 원래 치실이 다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는데 요즘엔 유리로 돼 있는 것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리필을 종이로 팔아요. 그럼 이것만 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제가 잘 갖고 다니는 겁니다. 나무는 따로 소독을 안 해도 햇빛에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두면 햇빛에 자연적으로 소독이 된다고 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빨대. 얘도 비슷한 건데 얘는 샌드위치집 가도 콜라 이런 거 먹을 때 빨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청소하는 것도 갖고 있고요. 먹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헹궈주면 돼요. 아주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실 빨대를 잘 안 써서 이거는 아주 가끔 갖고 다니고 촬영장에 좀 많이 갖고 다니는 편이고, 촬영장에는 막 서포트 해주는 트럭들도 많이 오고 하니까 그럴 때 이제 테이크아웃 잔에 안 담고 텀블러에 담은 다음에 아이스 먹을 때 이제 입술이나 화장이 지워지고 지는 게 불편할 때 그럴 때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선물 받은 건데 디그라는 이제 옷 브랜드를 만드는 언니들인데 제가 거기서 옛날에 아주 아기 때 단역 연기할 때 거기서 모델 알바를 했었어요. 거기 언니들이 이렇게 이름을 박아줬어요. 임세미 이렇게. 이건 사실 비건은 아니에요. 약간 우유 같은 게 섞인 것 같은데 너무 이름이 바뀌어 있어서 누굴 줄 수는 없어서 그냥 겨울철, 가을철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저의 장바구니가 들어있어요. 프로듀스 백이랑 장바구니랑. 이게 진짜 모양도 예쁘고 넓은 게 이게 진짜 잘 늘어나고 엄청 크고 그리고 속이 보이고 해서 아주 많이 쓰고 있어요. 여기다가 양파도 담고 무도 담고 파도 담고 해가지고 요게 뭐 과일이랑 뭐 묻혀서 과일이 물르거나 이래도 흙이 묻어도 그냥 물로 빨면은 딱 다시 린넨색으로 돌아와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소포장 이런 데다가 뭐 대추, 사과 이런 거 담아서 올 때도 있고 뻥튀기 이런 건 안 담아봤지만 어쨌든 요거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잘 갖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이거랑 같은 거. 또, 어, 이거는 책, 요즘 읽는 책. 정세랑 작가님 거. 시선이라는 여인의 삶을 담은 그런 이야기 책인데 아주 재미있어요. 음, 이건 내 지갑. 이거는 산티아고 갔을 때 트레킹 하니까 무거운 지갑을 들지 말고 가벼운 걸 가져가야겠다 했는데 딱 이게 한번 쓰고 버리기는 좀 아쉽고 그냥 그래서 쭉 쓰고 있는데 그렇게 한 이제 이 년이 되어가네요. 너무 좋아요. 편하고 가볍고 그냥 이렇게 잘 넣을 수 있는, 일단 천이어서 좋습니다. 아, 얘는 편백 오일인데 향이 아주 좋아요. 이 천연 제품이어가지고 잠이 안 올 때, 좀 정서적으로 진정을 하고 싶을 때, 명상하고 싶을 때 모기 퇴치용으로도 너무 좋고 피톤치드 같은 느낌을 받고 싶을 때도 이렇게 이거를 향을 맡으면 좋고 방부제도 없고 백 퍼센트 정유 오일입니다. 편백에서 추출한. 어, 이거 아주 소중합니다. 산모기가 집 근처에 많아가지고 소중해요. 고마워요. 이거 펜. 이거는 너무 이쁜데 선배가 독일에서 공연을 하고 사다 줬어요. 너무 몽당이어가지고 아껴 쓰는 중. 예쁘죠? 이거는 아마 연필마다 이 케이스로 사용하면 될 것 같다는 느낌?
네, 이건 손수건. 소창인데 삶으면 삶을수록 하얘진다고 해요. 이거는 진짜 물 흡수도 진짜 잘 되고 잘 마르고 애기들 거즈 같은 수건인데 손수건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휴지를 좀 덜 쓰게 되니까 기분 좋은 거, 그리고 조금 소재도 부드럽고 살이 안 간지럽고 너무 좋아요. 음, 잘 쓰고 있습니다. 얘는 립밤. 립이 잘 터가지고 이 버츠비가 동물 실험을 안 한다고 해요. 동물 실험 안 한다고 이렇게 그림이 적혀 있고, 근데 립밤 같은 거는 종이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 많이 소비하는 것들은 이게 버려지면 너무나 많은 작은 미세 플라스틱이 생기는 건데 종이 좀 하드보드지 같은 거에 뭐 코팅을 조금 바른다든지 어떤 방법을 써서 코코넛 껍질을 쓴다든지 해서 다른 방법의 립밤을 찾아보고 있는데 틴 케이스에 직접 만드는 게 제일 좋다고는 하는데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아직 용기는 없어요. 아무튼 그리고 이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소독제, 손소독제 하니날다라고 조영서 언니가 만들어줬는데 향이 제주도 한라봉 냄새가 나요. <clears throat> 알코올 냄새도 많이 나고. 네. 이거 가져가면 언니가 리필해줘서 이거를 잘 갖고 다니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저의 가방을 소개했습니다. 좀 제로웨이스트로 부족하지만 만족스러운, 조금 짐이 많다라고 느껴지지만 이게 있으면 좀 뿌듯해요. 하루에 한 번 사용할 수 있고 여러 번 쓰레기를 안 버리고 내가 그냥 물로 씻으면은 무해한 하루를 잘 보냈다라는 느낌? 네, 여기까지 세미의 What's in my bag이었습니다.